고린도전서 13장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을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우리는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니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같이 읽습니다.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아멘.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영혼 사랑이죠. 고린도 교회가 많은 분쟁과 분열이 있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말하기를 고린도전서 3장에 보면은 이들의 신앙이 어린아이와 같고, 그러니까 육신에 속한 자였다는 거죠. 육에 속한 자들. 그래서 바울이 어린아이 취급했다 그랬어요. 오늘 본문에도 11절에 내가 어렸을 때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이렇게 나오죠. 어리다라는 것은 이제 신앙이 이제 막 시작하면서 여전히 육신에 속한 그런 것들이 강할 때에 그런 모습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육에 속했다라는 것은 다 나 중심입니다. 그래서 내 기준과 내 판단과 내 생각, 모든 게 내가 기준이에요. 요즘에는요, <clears throat> 사람들하고 이렇게 부딪히다 보면은 싸움이 나기도 하잖아요. 갈등이 생기기도 하잖아요. 그런데 싸움이 나는데 싸움이 안 돼요. 왜 그러냐 하니까는 이 사람의 기준과 나의 기준이 이게 안 맞으니까 그 싸움이라는 것도요, 어느 정도 기준이 상식선이 통할 때에 싸움이라는 게 일어납니다. 근데 상식선이 안 맞으면요, 싸움 자체가 안 돼요. 근데 요즘 그런 일들 참 많이 봐요. 뭐 어떤 아이들과의 문제 때문에 부모를 만나고 그렇게 해서 부모들과 이야기하다 보면은요, 제 지금 이제 예를 든다면은 제 나이 때에 배웠던 그 교육과 지금 이제 저희 막내 같은 경우에 이제 저희 막내 또래의 학부모들 같으면 저하고 많이 차이 나면 15살 차이도 나거든요. 그 만나서 이야기를 해보면 안 맞아요. 물론 이제 아이를 교육할 때 애가 이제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줄 때에 아이에게 막 이렇게 그런 배려 부분들을 강조하면서 아이를 혼내는데, 뭐 엄마들 요즘 젊은 사람들 같은 경우는 남이 아니라 우리 아이거든요. 학교에서 요즘 뉴스 같은 데 나오면은 교사들이 뭐 아이한테 두들겨 맞고, 근데 더 가관인 것은 그 엄마가 와가지고 하는 이야기가 더 가관인 거죠. 애가 얼마나 화가 났으면 그랬겠냐. 그런 것들이 다 뭐냐니까 다 나 중심이다 보니까는 상식선이 다 무너져 버렸습니다. 싸움 자체가 안 돼요. 지금 고린도 교회가 이러한 많은 문제들이 일어나는데 이 문제들이 해결되려면은 한 가지로 통해야 됩니다. 근데 그게 안 통하는 거죠. 그 한 가지, 육신적인 것도 한 가지가 중요하지만은 중요한 것은 뭐냐, 영적인 게 통해야 되는데 다 뭐에 속해 있냐, 육에 속해 있다 보니까 영적인 게 통하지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육에 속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자요 하나님의 성전이다 라고 이야기하죠. 그러면서 고린도전서를 보면 많은 문제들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많은 문제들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어느 성경보다도요, 한 교회에 이만큼 많은 문제가 있었나 싶을 정도로 정말 많은 문제들을 고린도전서 16장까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만 그 가운데 거의 3장 이후 4장부터 시작해가지고 15장까지 다 고린도 교회에 일어난 문제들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어제 우리 이제 성령에 대해서, <clears throat> 성령의 은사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만은 하나님 주신 은사를 가지고도 이들이 누가 크냐 싸우고 있는 거죠. 그걸 이어서 오늘 13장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왜 바울이 이 사랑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냐? 앞에 너희가 그렇게 크고 대단하다고 여기는 그러한 은사들, 그 모든 은사들 가운데 진짜 큰 은사를 내가 이야기해 줄게. 더 큰 은사를 사모해라. 12장 30절에 보면은 너희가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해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겠다 라고 이야기하죠. 그러면서 나온 게 13장이에요. 그러면 뭡니까? 가장 큰 은사, 그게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은 예언하는 사랑이 없으면 사람의 방언을 하고 천사의 말을 한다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와 같다. 그래서 예언하는 능력이 있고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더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그래서 내가 모든 것을 내어주고 그런다 할지라도 사랑 빼고 내어주고 구제한다면 그것은 또한 소용없는 것이다. 유익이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러면서 이 모든 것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런 은사라는 것들은 이따가 다 없어질 것인데 영원한 것은 무엇이냐? 사랑이다. 그렇죠. 우리에게 영원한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행한 것 중에 저 천국까지 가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영혼 사랑한 것, 그래서 그 영혼에게 우리가 복음 전한 것, 그래서 그 사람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진다면 우리가 저 천국에서 영원한 영원한 저 천국에서 우리가 그와 함께 동거하고 함께 살아가는 것이죠. 영원한 것은 무엇이냐? 영원 사랑이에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준과 그 생각들, 그것들 가지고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또 등수를 매기고 네가 잘났니 내가 잘났니 할 수 있겠지만 그것은 다 이따가 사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앞에 고린도전서 12장에 은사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그 은사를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표현한 것이 지체에 대한 부분이에요. 팔이 있고 발이 있고, 이 발이 맨날 냄새나는 한 신발에 갇혀가지고 나는 죽으라고 걸어 다니는데 저 손은 보니까는 자유롭게, 저 입은 보니까 가만히 있으면서 주는 것만 넙죽넙죽 받아먹고. 그런데 이 지체가 어느 것 하나 필요하지 않는 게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스도로 다 통하고 한 성령으로 통하고 이게 모여서 한 몸을 이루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교회 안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죠. 그래서 우리가 뭐 해야 되냐? 영혼 사랑해야 되는 겁니다. 그럼 왜 영혼 사랑이 중요합니까? 사람은 절대 스스로 이 절대 문제에서 빠져나올 수 없습니다. 인간의 근본 문제에서 스스로는 절대 빠져나올 수 없는 것이죠. 모든 사람이 이 문제에 걸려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원죄죠. 이 원죄 속에 사람이 완전히 빠져 있어요. 원죄는 뭡니까? 창세기 3장에 일어났던 이 사건으로서 이 사단이란 존재가 인간을 찾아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도록 유혹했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선악과를 먹은 죄. 그 선악과라는 열매를 먹은 그 열매를 먹었다는 그 단순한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법을 어겼고 하나님과 함께 해야 될 인간이 하나님이 내가 필요 없이 내가 하나님이 되겠다라는 그러한 교만입니다. 그 죄 때문에 하나님을 떠난 상태가 되어버렸죠. 그래서 로마서 3장 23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그랬습니다. 이 문제로 인해서 오게 되어진 결과가 뭡니까? 모든 삶이 나 중심입니다. 그리고 뭐에 속했다고요? 육신에 속해 있어요. 육신 중심이에요. 그리고 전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이 아니라 나의 배를 위한 삶입니다. 나의 성공을 위한 삶이죠.
이렇게 열심히 애쓰고 노력하고 내가 성공하고 내가 노력하면 된다. 그래서 열심히 노력하는데 내게 여전히 뭔가를 이루고 성공해도 내 마음에는 뭐가 있냐? 두려움이 있어요. 내가 이만큼 가지면 될 줄 아는데 이만큼 가졌는데도 뭐가 찾아오냐? 공허함이 찾아오고, 나는 이만큼만 이 정도 능력이 있으면 될 거다 생각했는데 두려움이 찾아오고, 그러다 보니까는 이들이 그 하나님의 빈자리 때문에 오게 되어진 두려움과 불안을 채우려고 우상숭배하는 거죠. 그게 여러 가지 점술과 미신과 무속 같은 이러한 것에 빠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어떤 삶을 삽니까? 완전 지옥 같은 삶을 살죠. 하나님을 떠나서 마귀의 자녀로서 평생을 우상숭배하다가 내가 해결하지 못하는 영적 문제, 정신 문제에 시달리다가 육신의 질고 가운데 고통받다가 결국 죽어서 지옥 가게 되어지고, 이것을 그대로 후대에게 물려주는 이런 운명 속에 사람들이 살아가게 되어지는 겁니다. 이 문제에서 절대 빠져나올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죠. 로마서 5장 8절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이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고는 절대 해결되어 줄 수 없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로마서 5장 8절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그리스도께서 죽으심으로 하나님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하나님이 주신 이 하나님의 사랑, 그게 누굽니까? 그리스도죠. 이 그리스도의 절대 사랑, 로마서 8장 32절이죠. 자기 아들을 내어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그분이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아들, 이 예수 그리스도, 이 그리스도가 아니면 답이 없어요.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 문제를 해결하시고 부활하심으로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사단의 권세를 멸하시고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승천하사 우리에게 보혜사 성령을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시죠. 이 그리스도가 아니면 절대 해결되어 줄 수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은 뭡니까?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배경을 주신 겁니다. 우리 이 땅에 살아가면서 세상 임금, 세상 신이 되어져 있는 이 사단의 왕국 속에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능력으로 되어질 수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 나라의 배경을 가지고 우리에게 보좌의 능력으로 역사하고 계시죠. 그리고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으로 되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이 성령의 충만함이죠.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이게 답니다. 이게 성경의 요약이죠. 우리가 절대 해결할 수 없는 인생의 문제, 아무리 애쓰고 노력하고 몸부림쳐도 해결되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직접 우리를 사랑하셔서 직접 하나님 이 문제를 해결하시고자 성육신하셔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분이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심으로 승천하심으로 우리의 모든 인생의 근본 문제 완전히 해결하시고, 그리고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지만, 우리는 이 땅에 발을 붙이고 살아가지만 하나님 나라의 배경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의 방법은 달라야 돼요. 우리는 세상의 윤리와 도덕의 그 잣대로 교회를 바라보는 게 아닙니다. 교회는 뭐냐? 영혼 사랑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보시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율법과 윤리와 도덕의 잣대로 우리를 바라보셨다면 우리는 다 죽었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신 거죠. 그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겁니다. 그리고 그래서 우리에게 뭘 주셨냐? 이 땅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어제 말씀처럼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절대 사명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로서, 정말 이 사랑을 입은 자로서 우리도 또한 영혼 사랑해야 되는 거죠.
모든 사람을 정말 사랑하면서 이 사람들에게 복음 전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사명입니다. 1만 달란트 빚진 자가 100달란트 빚진 자를 용서할 수 없다. 그래서 결국에는 어떻게 됩니까? 다 빼앗겨요. 결국에는 옥에 갇히게 되어지죠. 우리가 이번 그 은혜로 우리는 모든 사람을 사랑해야 됩니다. 그 사랑이 없으면 아무리 그 사람이 방언을 하고 천사의 말을 하더라도, 그 사랑이 없으면은 아무리 그 사람이 대단한 예언의 그러한 은사를 가졌다 할지라도, 병 고치는 은사를 가졌다 할지라도 다 소용없다 그랬어요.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가운데 제일 중요한 것은 뭐냐? 사랑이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 그 사랑, 그 사랑을 받은 자로서 우리가 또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그 사랑, 그 사랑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영혼 사랑하는 마음으로 병든 자를 정말 치유해야 되죠. 그리고 2, 3, 7, 5천 종족 살려야 되고요. 그리고 우리의 후대 진짜 복음으로 살려야 됩니다. 이 세 가지가 우리에게 주어진 절대 사명이죠. 우리의 삶의 현장에 정말 많은 죽어가는 영혼들이 있습니다. 육신의 눈으로 보면은요, 예수 안 믿어도 될 것 같아요. 저 성공한 사람들, 세상적으로 돈 많고 뭔가 이룬 게 많고 또 대단한 업적을 이룬 그런 사람들 보면은 예수 필요 없는 것처럼 보여져요. 육신의 눈으로 보면. 그런데 우리는 육에 속한 자가 아니라 영에 속한 자로서 정말 하나님의 성전으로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 있다면 영혼 사랑하는 거죠. 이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절대 응답을 주시는 겁니다. 그 절대 응답이 뭡니까? 먼저는 영적 서밋이에요. 우리 자신이 영적 서밋에 서버려야 됩니다. 영적 서밋에 서지 않으면 맨날 우리도요, 육신적인 것에 걸려가지고 거기에 시시비비 따지고 거기에 끌려다니고 그럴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영적 서밋으로 서지 않으면은요, 내 원수에게 복음 전하기 쉽지 않습니다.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다 복음 받더라도 이 남편이 평생 자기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고 또 배신하고 배반하고, 그러니까 이 남편만큼은 복음 받을 필요 없는, 저는 죽어야 된다면서, 지옥 가야 된다면서. 육신의 눈으로 보면은 그럴 수밖에 없죠. 진짜 그 영혼을 보면요, 불쌍하디 불쌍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저 영혼이 진짜 복음 몰라서 그렇구나. 저 영혼이 진짜 하나님을 만나지 못해가지고 완전히 육에 빠져 살다 보니까는 마음과 육신의 원하는 대로 하여서 본질상 진노의 자녀로 살아가는 거구나. 저 영혼이 진짜 복음이 필요하구나. 교회 안에 지체가 또 넘어질 수 있어요. 아, 저 영혼이 또 정말 하나님 앞에 서지 못하고 영적 서밋으로 서지 못하고 그래서 또 육에 끌려갔구나. 우리가 영적 서밋으로 딱 서게 될 때에 영혼 사랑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 기능의 서밋도, 기능의 응답도 오게 되어지죠. 우리의 모든 업이 237과 연결되어지고 우리의 모든 전문성이 5천 종족을 살리는 그러한 응답으로 이어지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되어지면 문화를 바꾸는 문화 서밋의 응답이 오게 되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 없는 아가페의 사랑이죠. 우리가 사랑한다 할 때에 그 사랑에는, 이 땅에 있는 사랑에는 무엇이든 조건이 붙어 있습니다. 우리가 부모 자식 간의 사랑을, 부모의 사랑을 내리 사랑이라 하죠. 조건 없는 사랑, 그렇게 표현도 합니다만 사실 하나님과 같은 그런 무조건적인 사랑은 아니다. 이 땅에 진짜 무조건적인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의 말씀 속에 언약 붙잡고 기도 속에 들어가게 될 때에 우리 안에 진짜 이 아가페의 사랑이 내 것이 되어지고 나 또한 현장에서 사람들을 볼 때에 정말 이 눈으로 바라볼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영혼 살리는 전도자의 축복을 누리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 사랑이 없다면 아무리 옳은 말을 하고 아무리 옳은 일을 행한다 할지라도 그것은 다 헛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 사라질 것이라 그랬어요.
오늘도 이 한 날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먼저 받은 자로서 그 사랑의 풍성함을 누리고 그 사랑으로 모든 것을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정말 영혼 사랑하고 영혼을 구원하는, 정말 실족한 영혼들을 위해 기도하고 또 그들을 세워가는 그러한 참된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로 전도자의 삶을 누리는 복된 한 날 되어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